저기 앞에 있지. 저 앞에가 문막교야.
목적지 부근입니다.
저희는 오늘 원주 문막교로 왔습니다. 이쪽은 다 풀밭인가 보구나. 풀밭 아직은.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원주에 있는 문막교예요. 원주 문막교도 이제 서울에서 좀 가까운 곳 노지 중에 하나죠. 저기 보이는 이제 다리가 문막교고요. 문막교 다리 밑부터 해가지고 쭉 앞에 있는 넓은 공원이 있거든요. 가운데 있는 이제 넓은 풀밭 주변으로 다 노지가 형성되고, 지금은 좀 풀들이 좀 높은 편이에요. 길게 자라가지고요. 문경 야구장처럼 잔디밭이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풀들입니다. 풀들. 저희 사이트 앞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런 이제 풀, 이런 식으로 풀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운데 풀밭을 주변으로 쭉 이렇게 풀밭을 주변으로 쭉 세팅을 하고 있어요. 해만 지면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아, 뭐 하세요? 안녕.
뭐 해줄까?
잠깐만.
뭐해?
동건이 또 카페 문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전공 카페인가요?
네.
못 파는 카페인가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그럼. 응? 아니, 손만 흔들지 말고 종건이 대사 있잖아요. 인사하는 대사. 아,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빠, 이제 의자 테이블 꺼낼 거야. 오늘 저녁은 따따따라따라따따. 으다다하게 꺼낼 생각 없는데요. 뭐 IGT가 으다다한 게 아니라 그냥 얘는 기본이야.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 다 했고요. 뭐 그냥 IGT에다가 multifunction 해가지고요. 트루버 버너만 일단 세팅했습니다. 벌써 해졌다.
응?
그게 있잖아.
뭐?
클램프.
클램프가 뭐야?
랜턴걸이 필요하지.
그거 왜 필요해?
따따따라따라따따.
빨리 와. 짠하게.
벌써?
그만 세팅하고 좀 짠하라고.
요거 랜턴걸이만 걸면 안 되니?
그래, 그거면 걸어라. 이따 저녁에 랜턴 쓸 거잖아. 그럼 옆에 있는 엄마랑 같이 뛰어야 돼?
에이, 그 정도는 해야지 이제. 호주키가 아직 안 왔네.
뭐라고?
호주키.
오늘 저녁은 저희 이제 연포탕 해 먹을 거고요. 800도씨 주물 냄비, 전골 냄비를 하나 예전에 샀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캠핑 와서는 처음 쓰는 것 같아요. 집에서는 여기다 샤브샤브 한번 해 먹은 적은 있는데 캠핑 와가지고 밖에서 연포탕, 오늘 저녁 연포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오늘 밤 되면 좀 춥겠지?
왜?
요즘 같은 날씨는 이제 밤 되면 좀 선선해지면서 좀 추웠거든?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것이 있어. 화로대 하나를 내가 협찬을 받아왔지.
받아온 거 맞아?
협찬도 받고 구독자 선물도 하고. 캠프빈 이중연소 화로대인데요. 뭐 이렇게 박스 들어있고 가방 들어있고 비닐 한번 까볼게요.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요즘 같은 간절기에는 저녁에 좀 추워요.
응.
그래서 간단하게 좀 불을 쬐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좀 간절기용 화로대 괜찮은 거 있을까 좀 고민하게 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캠프빈의 LV60이라는 화로대예요. 이중연소 화로대고요. 이렇게 이중연소 패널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영롱하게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고, 요 화로대 받침대 같고요. 이게 조립식이에요. 조립식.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고 이중연소 화로대예요. 이렇게 측면 패널, 이중연소 패널은 두 개가 있습니다. 도마뱀이 그려져 있고요. 옆에 받치는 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있고요. 얘는 이제 재받침이 있어요. 약간 조립식 화로대라고 하면 장점은 수납이 가장 좋죠. 화로대 스탠드 받침대까지 있는데 이 정도까지 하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구성품이 다 들어있는데 요만한 가방 하나에 딱 다 들어가는 거니까 수납이 굉장히 좋죠. 조립은 하는 거는 별로 어렵진 않아요. 여기 옆에다가 끼워 가지고 옆에서 이런 식으로 끼워줍니다. 그리고 재받침을 넣고, 이 재받침이 있기 때문에 재를 버리기도 굉장히 쉽겠죠. 그래서 재받침을 딱 넣으면 끝. 조립도 굉장히 쉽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합니다. 요즘 같은 간절기에는 그 뭐랄까 장작을 많이 안 넣고도 불멍을 할 수 있는 그런 화로대예요. 사실 IGT에다가도 딱 맞다라고 하긴 하는데 이게 여기에 맞는 거래. LV60의 장점은 IGT에다 이렇게 걸어 가지고 IGT 유닛 위에다 이렇게 걸고, 사실 이제 화로대를 쓸 수 있는 불멍용 화로대인 거죠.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쓰는. 사실은 이게 이제 우리 같이 IGT가 좀 비싸가지고 부담스러운 사람들을 위해서 얘가 이제 이렇게 하면 다리가 생겨서 여기에다가 바닥에다 놓고 쓰는 거지.
이렇게 이제 다리를 밖에다 이렇게 세우고 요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얹어가지고 그냥 쓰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지문 다 묻겠네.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캠프빈의 LV60이라는 요 이중연소 화로대, 조그만하고 간절기를 쓸 수 있는, 그리고 조립식 화로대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거 말고 이제 다른 화로대 두 개는 캠프빈에서 더 협찬을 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 구독자 이벤트 영상으로, 10,000명 이벤트 영상으로 선물 2개 드릴 거고요. 요거 좀 갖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뭐? 왜 어떻게 해?
네, 투르보 버너에다가 800도씨 주물 전골이에요. 정권아,
뭐?
낙지가 왔습니다.
하면 돼.
손질을 해가지고 가지고 오는 바람에 얘들은 이제 좀 죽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끝으로 잡아야지. 이 끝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어.
끝으로 잡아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마지막.
한 개. 아,
어디로 들어왔어? 구해줘, 빨리 여보.
여기요.
아, 벌레 씨, 왜, 아, 불을 까봐.
오,
이걸 저 멀리 해, 멀리, 멀리.
알았어, 알았어. 촬영해야 되니까.
아, 촬영이고 나발이고 지금 무식이.
오,
더 넣어주세요.
아, 죽어서 녹는다.
그만, 그만, 그만. 야, 너무 많다. 물에 비해서. 이제 낙지도 해야겠다, 정권아.
내가,
그렇지. 집어넣어.
도와줄게, 엄마가.
넣어줘.
자, 넣어줘.
붕당.
자. 몽당, 마지막! 엄마 도와줄게. 자.
아.
우와. 낙지 3마리 성공. 낙지 3마리 성공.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제 먹기만 하면 되는데요?
왜 난 다른 거 넣어주면 안 돼?
아니, 끝났는데요? 다.
응.
이거 용.
눈이 너무 뜨거워.
쳐다보지 마, 종건아.
눈을 감고 있어 그럼.
맛있어.
맛있어?
응. 야채만 먼저 먹었는데도 맛있어.
사진을 안 찍어, 사진 작가님. 작가님 이렇게 사진 안 찍으시면 어떡합니까?
작가님 요리도 하고 사진도 어떻게 찍냐? 하나만 해야지.
정말 자, 여기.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아, 맛있어. 꼴꼴꼴꼴꼴꼴꼴.
낙지랑 초장이랑 이 치즈 소스 찍어서 먹어봐.
이 냄비를 이제 잘 써가지고 이런 국물 요리를 이제 자주 해 먹자고.
헤라클레스도 맞다, 헤라클레스.
어디서?
아까 그 곤충에서.
아, 진짜? 어머.
꼴꼴꼴꼴꼴꼴꼴.
왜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아, 요새 유튜브니까 이런 거 딸 때 꼴꼴꼴꼴 소리 내서.
아, 옛날에 뭐 참참참 엄청 많이 했는데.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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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 아저씨 따라한다고. 참 초등학생.
유명 유튜버는 다 따라 해봤지, 이것저것.
근데 엄마 그거 알아? 싼 거 아니다. 엄마가 1,000원 벌기 엄청 힘들다고 했잖아. 비싼 거지.
그치. 근데 힘든 것과 가치는 또 다를 수 있지. I'm ready. 이걸로 된 거죠. 너무 깊은 사랑은.
이제 불 붙었고요. 이런 그러니까 조그마한 화로대가 장작 한 두세 개만 넣고도 이렇게 효과를 내는 거죠.
근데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위에 올라오는 불이 일자로 올라와서 예쁘네.
불멍도 예쁘고.
반듯하게. 그러니까 당신처럼 활활 불꽃 타오르는 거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숯이 안 보인다?
나는 이제 습하니까. 근데 그래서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그 각자마다 있는데 얘는 옆으로 길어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치, 습파. 습파는 숯이 안 보이지, 이런 거는. 맞아, 맞아.
예쁘다니까. 그 TV에서 보면은 벽난로 이렇게 돼가지고 올라오는 그런 불처럼. 근데 불이 좀 더 높이 올라왔으면 좋겠어. 이거 장작을 더 많이 넣으면 더 높이 올라오나?
그래야지. 그냥 옆으로 딱 던져놔, 그렇게.
이거 너무 좋은데, 여보? 아담하니?
좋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아타고는 좀 부담스러워.
왜?
그러니까 아타고는 진짜 한겨울에 그냥 멋지게 빵빵빵 해야 되는데.
아, 재받침이 있어서 그나마 편하다. 재버리기 편하더라고.
아니, 제받침도 있고 밑에 받침도 있고.
근데 이중연소 화로대인데 사면이 다 이중연소는 아니고 두 면이네.
이중연소 장점이 뭔데?
이중연소가 좀 연기가 좀 덜 난다는 장점이 있지.
아, 아타고는 뭐야? 이중연소는.
아타고는 전체가 다 이중연소고.
근데 예쁜데 이거?
아, 예쁘긴 하다. 사이즈가 딱 적당하다. 너무 크지 않고.
그러니까 화로대도 이제 약간 캠핑을 많이 하니까 조금 건방지게.
계절별로.
그치?
그 원래 그러니까 우리 그 뭐지? 등유난로도 간절기용, 그 다음에 막 완전 극동계용, 동계용 막 이렇게 있잖아.
한 개를 쓰는 건 아마추어야.
그렇지. 그만큼 이제 장비가 많아지는 거지.
종훈아, 종훈아, 아빠 봐봐. 장작 덜 먹고 좋다. 오래 쓰겠다 이거. 이거 하나, 이거는 장작을 조금씩 넣으니까 우리 그 옛날에 그 이케아처럼.
근데 나 말했잖아, 이 간절기만 다 좋다고.
장작 오래 쓰겠네. <laughs> 나름 불멍하면서 지금 쓰기 딱 좋네.
응. 칼국수 안 먹는 거지? 다 먹을 수 있겠지. 배부르지 당신?
아니, 배 안 불러. 칼국수 불 올릴까?
아, 난 배불러서.
어?
난 배불러.
그럼 칼국수 아예 먹지 말든가.
저 근데 그거 냉장고 빨리 넣어야 되는데. 생칼국수인데 지금 녹고 있잖아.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나 칼국수. I'm ready.
그래, 그럼 해가지고 먹자.
이런 날씨에 이제 조그만한 간절기용 화로대 찾는 분들은 캠프빈 LV60 나쁘지 않고요. 불멍하기도 괜찮습니다. 칼국수 먹을 거야?
응, 먹어야지. 그럼 당신 했는데 당신 혼자 먹을 거야?
먹어야지.
내가 먹어줘야지. 좀 남기지 않지 않을까? 다 음식물 쓰레기인데?
혼자 다 못 먹어.
아, 클래스인데 등발인데. 소주를 두 병이나 먹냐 혼자. 진짜 대단하다.
아니, 이제 두 병째야. 두 병을 먹냐가 아니라 두 병째.
와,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끼리 여행 오면 한적하고 좋긴 한데 먹기가 힘들다, 그치? 여러 팀 오면 어떻게든 다 먹잖아. 꾸역꾸역 꾸역꾸역.
아니야.
야, 우리 약간 소식좌 아니야? 소식좌?
무슨 소리야. 맛은 있네.
응.
맛있다. 응.
응. 맛있지?
응.
그러니까 이런 캠핑 오면서 어울리는 애들은 다 밝은 것 같아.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밝고. 이제 좀 시간이 좀 많이 늦었고요. 홍조님도 이제 종호이도 씻었고 홍조님도 씻고 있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로 소주 조금 더 마시다가 오늘은 여기서 조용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 어제 씻고 머리 말리고 자긴 했는데 <laughs> 머리가 산발이 됐네요.
관리가 안 되는데. 관리가 안 되니까 머리를 안 자를 수가 있었겠지?
이렇게 길 따라서 쭉 끝에 오면은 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오토 오늘 뭐 번개, 아니 정모였나봐. 이런 거는 한 폭의 그림 같아, 그치?
아니, 약간 좀. 근데 왜 다 무슨
이제 여기가 문막교 다리 밑이고요. 다리 밑에는 뭐 풀도 낮고 그래서 굉장히 사람도 많아요. 와, 이거 뭐야?
어?
카고 트레일러에다가 루프탑 해가지고 광활하다 광활해. <laughs> 어닝을 양옆으로 두 개 다 달았네.
이거
그냥 막 여보 막 거침없이, 거침없어, 거침없어. 야, 역시. 아니 얘는 닷지.
우리 거잖아.
닷지. 우리랑 똑같은 거.
저 떨어졌어요, 저거, 저거. 저거.
한번 쓰니까 이제 스테인레스가 노릇노릇 알맞게 구워졌다, 그치?
그거 이뻐.
화로대 평 한번 해주시죠.
만족입니다. 만족입니다. 우리 곤충박물관 갔다 왔잖아. 마치 인연인 것처럼 저 도마뱀이.
아,
어? 만족이야.
박물관에 입장합니다. 아, 첫 번째 관은 곤충들 표본이 있네요.
어머니가 이따 이 표본을 만드는 거야, 뭐.
표본 어디?
이런 거 정말 골라가지고 이렇게 표본을 만드는 거야.
뭐 아이들 좋아하는 표본들이 있고요. 곤충 체험도 하고 표본 만들기까지 한다고 하네요.
잠깐만, 둘 다 곤충 이름 나비잠자리야.
나비 잠자리, 나비. 나비처럼 생겼어. 예, 정말 하늘소 몸이 하늘소 몸으로 됐어.
동물 탐험대야? 곤충 탐험대? 오, 여기가 이제 깜깜한데 후레쉬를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하나씩 숨어 있는 이런 애들을 이제 찾는 거예요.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애들을 이제 찾는 거죠. 바깥으로 나오면 이제 진짜 곤충들이 있어요. 진짜 곤충들.
진짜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네 발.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 13, 14개.
100개 아니야? 반대편에도 있으니까 20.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사연이 만져봐.
야, 어떻게 이런 걸 만지는 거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여기 있으면 어떡해?
독 없어. 만져봐.
한번 보여줘봐.
봐봐.
대단하다, 이런. 좀 옆으로 가면 이제 파충류관도 있어요. 파충류관.
그 중에
알아, 알아. 녹화 안 해줘.
와, 와,
다 노크.
세계에서 첫 번째로 큰 뱀이래.
와.
와, 이런 거 하나 사다 키울래? 어?
어디 있어?
아니야, 만져도 돼.
등을 이렇게 쓰담쓰담 하는 거야.
그냥 얼굴은 절대 만지면 안 돼.
등만.
이빨이 엄청 강력해.
Africa giant millipede.
한번 들어봐.
요거 손 위에도 한번 올려봐.
보이는구나? 발 보여? 아니, 왜 엄마 밀지 마. 아, 마.
우와, 엄청 간지러워. 장난 아니야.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빠 얘 만져주는 거 좋아하나 보다. 이 목에다가 배 올려보는 것도 있다 했는데.
우리 아들은 쫄보여서 어떤 것도 만지지 않네.
금붕어 잡기 체험 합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다. 빙어 잡기 체험, 그치? 종원이 이런 거 많이 했잖아. 빙어 잡기 하던 거. 해봐. 천천히 잡아봐. 여기는 곤충하고 도마뱀 같은 것들을 분양을 합니다. 이런 도마뱀, 이거 진짜 이거 살아있는 건데 얘네들 분양하는 거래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식으로 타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손에서 손으로.
알코올로 몸을 깨끗이 닦아줄 거예요. 이 두 손 한 손으로 잡고.
목욕시켜줘, 목욕.
아, 잘하네. 어디다 놓을까?
여기.
여기 하나.
완성. 그래, 알았어.
자, 가방에 넣어줄게요. 잘 들고 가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네가 한 거야?
저희는 이제 체험 마무리했고요. 캠핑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캠핑카 바깥에서 무료로 뭘 나눠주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요거 짐 치우도록 하고요. 여기 이제 원주에서 가는 길에 여주 아울렛 갈 거예요. 여주 아울렛 가가지고 조금 쇼핑하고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캠프빈 화로대 정리했는데요. 요 가방 있죠, 요 가방. 가방 하나에 쏙 다 들어갑니다. 가방 퀄리티도 좋네요. 10만원짜리 밖에 안 하는 거 치고는
그거 빼버리고 가방으로 저 운동 가방 써야겠다.
<laughs> 이미 더러워졌어, 가방이. 가방 퀄리티가 좋네요. 거기다 재활용 담아서 갖고 가서 그거는 재활용은 집에 가서 버리고, 일반 쓰레기는 다 여기 동대문구 쓰레기 봉투에 담아줘. 바깥에 있는 짐들은 다 정리했어요. 아침 먹을 겁니다. 아침은 빵, 종건이는 밥이에요. 커피에 베이글.
아니, 이거 발라서 먹어. 이거 발라서 먹어 맛있지. 이거 크림치즈 엄청 비싼 건데 맛있어. 이거 엄청 내가 몰랐는데 살 때 그 요만한 통 하나가 8,000원 돈 했거든? 근데 엄청 푸지게 이거 한 4번이면 끝나더라고.
야, 베이글 값보다 크림치즈 값이 더 비싸네. 종아, 그치? 연분땅 맛있었지? 저격수야, 저격수?
대문이 와직끝 넘어갔어.
저격수.
저희는 이제 다 정리했고요. 저희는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정원이도 잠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그래서.